19번 y는 x 빼기 1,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의 그래프를 그려라. 그럼 일단 얘는 분모가 1이 아닌 모든 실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래프 개요를 그리기 위해서 한번 미분을 하게 되면은 x 빼기 1의 제곱, x 빼기 3, x 더하기 1. 그 다음에 두 번 미분을 하게 되면 x 빼기 1의 3승의 8. 계산 과정은 생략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한번 미분해가 빵 되는 게 x는 3, x는 마이너스 1. 얘가 극대극소를 가져갈 거고, 여기서 두 번 미분해가지고 빵 되는 녀석이 x는 없습니다. 두 번 미분해가지고 빵 되는 값은 없으니까 변곡점은 없다. 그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은 일단 마이너스 1일 때 x 마이너스 1일 때 y 값이 얼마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1, x가 3일 때 y 값이 얼마가 되냐면 7 이렇게 됩니다. 이 그래프를 나누기를 좀 합니다. 나누기를 하면 x제곱 x 더하기 2, x 빼기 1, x, x제곱 마이너스 x, 2x 더하기 2 더하기 2, 2x 빼기 2, 4. 그래서 위에 주어진 그래프가 y는 x 더하기 2의 x 마이너스 1의 4 이렇게 되는데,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x는 1, x 더하기 2 얘가 점근선이 됩니다. 그래서 얘 점근선을 그려보면 x는 1, x는 1 여기에 점근선이 되고, 그 다음 x 더하기 2 얘가 점근선이 됩니다. x 더하기 2. 그리고 머리가 양수니까 얘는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. 그런 내용입니다. 여기서 값을 확인해 보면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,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극대, 그 다음에 3일 때 7, 여기가 3일 때 7, 얘가 극소. 처음 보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도 만들어집니다. 그래프 그리는 건 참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20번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. 그래프 그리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계속 갑니다. 한 번 미분, 한 번 미분하면 앞에 거, 뒤에 거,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, 2 마이너스 x로 묶으면 1 마이너스 x는 빵. 그러면 이게 극대인지 극소인지 모르는 값이 x는 1이다 한 개 만들어집니다. 두 번 미분, 두 번 미분하면 x 빼기 좀 생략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x는 빵, x는 2에서 변곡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
이게 두 번 미분한 데다가 x1 집어넣어 보면 이 값이 뭐가 만들어지냐면 전체 값이 음수가 만들어지니까 두 번 미분해 가지고 음수면 이 그래프가 이런 형태 그래프가 만들어져서 얘 가지는 값은 극대다 그렇게 되고, 극대 x값이 1일 때 y값이 2분의 1, 그 다음에 변곡점 x값이 2일 때 2의 제곱분의 2 극대값 만들어졌고 변곡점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대칭성 같은 거는 지금 찾아보니까 없고, 플러스 무한대를 집어넣게 되면 이 식이 지금 2의 x의 x니까 밑에 게 더 크니까 빵을 향해 가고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x의 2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양수, 그럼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갑니다. 지금 이 구한 거를 대충 다 집어넣어 봅니다. 되는 대로 구하는 겁니다. x가 빵일 때 y가 빵. 모은 거를 다 가보면 x가 빵일 때 y 값이 빵. 그 다음에 1,2분의 1에서 극대 1,2분의 1 대략적으로 극대 이렇게 잡고 변곡점 2, 2의 제곱분의 2 그러면 이렇게 변곡점이 되고, 플러스 무한대가 되면 빵을 향해서 얘가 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빵일 때 빵이고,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니까 계속 이렇게 가더라. 이런 대략적인 그래프를 만들어냅니다. 좀 못 그렸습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21번 그래프를 그려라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일단 진수 조건에서 정의역 x는 양수에서 이야기하겠다. 한 번 미분하면 x제곱에 1-lnx가 빵. 그래서 이 x가 빵 되는 값은 2. 2를 집어넣으면 2,2분의 1. 두 번 미분 때리게 되면 x3승에 2lnx-3. 두 번 미분해가지고 빵이 되는 x는 2의 2분의 3. y 값은 2, 2의 루트 2의 3 이런 값이 나옵니다. 이런 값들은 생략했습니다. 천천히 계산해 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y가 빵일 때 x 값은 1, y가 빵일 때 x는 1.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플러스 무한대로 집어넣어 보면 x분의 lnx 밑이 더 크니까 무한분의, 그럼 빵을 향해 가고, 그 다음에 또 이 식에다가 빵을 한번 집어넣어 봅니다. 빵을 집어넣으면 로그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해 가는 그런 것들을 다 일단 끌어모읍니다. 일단 양수, 얘가 지금 두 번 미분한 데 집어넣으니까 음수니까 극대 2, 2분의 1 극대 변곡점 대략 여기서 이런 형태. 빵일 때 y값이 빵일 때 x는 1, 내려가면 1, 빵을 향해 가고 플러스 무한대를 향해 가고. 잘 못 알아들을 겁니다. 학교 교과서에 있는 그 두 문제만 처리하시면 될 겁니다. 학교 교과서 문제 가지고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변곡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. 한번 미분 때리겠습니다. 한번 미분 때리면 2x, 2a 마이너스 x. 두 번 미분하겠습니다. 두 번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x. 이게 빵이 되는 x값은, 이게 빵이 되는 x값은, 두 번 미분해가 빵이 되는 x값은 x는 빵. 그럼 x 빵일 때 원래식에다가 넣게 되면 1, 0,1. 그 다음에 x 빵을 집어넣게 되면 기울기, 한 번 미분한 데다가 빵을 집어넣게 되면 기울기가 2. 그러면은 기울기이고 0,1 지나는 직선 4번 이렇게 되네. 수능에 나온 문제 유일하게 한 문제. 얘는 한 번 미분이고 얘는 두 번 미분입니다. 한 번 미분해가지고 음수, 한 번 미분해가지고 음수면 감소, 두 번 미분해가지고 음수면 이렇게 생겼으니까 위로 볼록, 감소하는 곳에서 위로 볼록인 부분을 찾으라. 그럼 감소는 얘가 지금 감소 영역이고 얘 요만큼이 위로 볼록, 그리고 감소 영역. 두 번 미분해가지고 그럼 공통적인 게 C. 그래서 답은 C. 다시 보겠습니다. 한 번 미분 해가지고 음수가 되면 감소입니다. 그럼 그래프 중에서 감소하는 쪽을 찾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해가지고 음수면, 두 번 미분해가지고 음수면 위로 볼록인 그래프입니다. 위로 볼록인 음수 중에서 위로 볼록인 거 여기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